자, <clears throat> 고등수학원 RPM 사백삼십육 번 유형. 자, 네 문제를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차항의 계수가 무리수일 때 이차 방정식을 구해라, 이런 유형인데, 어, 일단 유형 해설을 보면 무리수이면 이차항 계수를 유리화를 해라 라고 했습니다. 뭐 계산의 용이성 때문에 그렇겠지만, 어, 우리가 어, 문제를 풀 때 대부분 이거는 이제 해가 있는 걸 낸단 말이죠. 해가 있는 거. 아니면 뭐 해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려면 판별식을 하는 거니까 굳이 유리화를 할 필요는 없고요. 어쨌든 유리화를 한번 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백삼십육 번 보면 어, 이차항 계수가 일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여기다가 일 플러스 루트 이를 양변에 곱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플러스 루트 이를 곱하면 <clears throat> 자, 최고차항 계수는 마이너스 일이 될 테고, 자, 일 차 항이 일 플러스 루트 이 엑스, 그 다음에 얘를 잘 보면, 어, 루트 이, 루트 이로 묶으면, 아, 마이너스 루트 이로 묶으면, 어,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죠. 음, 그래서 얘는 여기다가 곱하기 루트, 어, 일 플러스 루트 이를 하면, 아, 이 마이너스 일이 될 테니까 일이 되고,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만 남겠습니다. 좀 보기에 깔끔해졌나? 보면, 자, 일 플러스 루트 이 정리하면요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, 근이 이렇게 보이는구나. 그래서 두 근이 일과 루트 이가 되겠구나. 일 또는 루트 이 해서 삼 번이 되겠죠. 좀 앞에 거보다 간단히 보이긴 하네요. 자, 근데 사백삼십칠 번은 어, 조립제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차, 이 차항 계수, 그 다음에 일 차항, 그 다음에 상수항 하면 어쨌든 일은 모든 수의 약수니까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. 일로 음, 조립제법을 했을 때, 자, 영이 되죠. 자, 일이 근이고요. 그럼 여기서는 어찌됐든, 어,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, 자, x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. 어차피 유리화를 해야 되네. 음. 이차항 계수가, 어, 무리수가 있으면 마지막에 쓸 때도 어차피 <laughs> 유리화를 해야 되네요. 음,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라고 하는구나. 아, 자, 그러면 정리를 하면은, 어, 삼 마이너스 이니까 일 하고 플러스 루트 삼. 자, 이렇게 근이 두 개 나왔습니다. 어차피 한 번은 유리화를 해야 되네요. 음. 그 다음 사백삼십팔 번은 해봅시다. 일단 유리화를 루트 이 플러스 일을 양변에 곱하면 이차항 계수는 일이고, 자, 어, 여기다가 루, 일 플러스 루트 일을 곱하면 삼 마이너스 이 해서 일이고, 음, 마이너스 루트 이, 삼 루트 이에서 이 루트 이다. 자, x 하고 루트 이와 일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곱으로 냅두겠습니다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두 개 다 마이너스를 붙이면, 네, 마이너스 루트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되겠네요. 그래서 두 근이 루트 이랑 일 플러스 루트 이인데, 그럼 이 녀석이 알파보다 베타가 크다 했으니까 루트 이가 알파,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베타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<clears throat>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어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? 근데 이제 사백삼십구 번은 어, 새로운 연산을 정의를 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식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요거를 보고 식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. 자, 동그라미 연산은 일단 둘이 곱한 거에 루트 삼을 곱한대요. 그래서 어, 하나씩 빼는 거죠. 곱한 다음에 루트 삼 붙이고 그 다음에 A 한번 빼고 B 한번 빼고. 자, 그럼 X 동그라미 X를 해보면 둘이 곱한 다음에 루트 삼을 붙이고요. 하나 빼고 하나 빼고. 자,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 X를 하면 둘이 곱한 다음에 루트 삼을 붙이고 하나 빼고 하나 빼고. 자, 그 다음에 X 더한 게 영이다. 자, 이것도 어쨌든 제곱이 있는 방정식이 되겠죠. 이차 방정식. 자, 그럼 정리를 하겠습니다. 루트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, 어, 플러스 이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입니다. 자, 유리화를 하겠습니다. 루트 삼 곱하면은 삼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여기다 루트 삼 곱하고 이로 묶죠. 어, 마이너스 이로 묶, 묶읍시다. 그러면은 x 일, 그 다음에 루트 삼 x, 어, 여기는 마이너스. 자, 그 다음에 이 루트 삼 유리화를 했습니다. 아, 복잡하네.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? 삼 엑스, 어, 어, 잠깐만. 이쪽 루트 삼 곱하고 여기 육이고. 슉, 맞죠? 음, 맞네. 그러면, 음, 이거는 x 값을 구하기가 쉽. 자, 조립제법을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걸 통으로 이제 그냥 다 쓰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육입니다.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육, 그 다음에 마이너스, 자, 그럼 일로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마이너스 이, 음, 마이너스 이, 삼 마이너스 육, 음, 마이너스 이 루트 삼, 사 루트 삼 안 되네?
안 되고요. 마이너스 일, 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빼기 삼. 어? 안 나오는데? 자, 이거 이제 한 번에 안 나오면은 말리니까 <clears throat> 자, 곱셈 공식으로, 아니 뭐야, 근의 공식으로 합시다. A, 이에이분의, 아, A분의 짝수니까요, 여기가 마이너스 B 다시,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. 아, 진짜 짜증나네. 그죠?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, 음, 마이너스 에이씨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다행히 루트가 없어져요. 아, 다행히. 십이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뭐 이래? <laughs> 뭐, 근이 뭐 이래? 어, 네, 루트 삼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루트 삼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. 아, 뭐 이래? 겁나 짜증나네. 네, 요 정도로 되겠습니다. 정리를 하면 뭐 근이 되겠죠. 하지만 이런 문제가 실제로 중간고사에 나올 확률은 굉장히 떨어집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